21세기 초반을 살아가는 우리는 또 한 번의 자동차 혁명을 목전에 두고 있는데요. 100년 전에 포드가 일으켰던 자동차 혁명과 버금가는 사건이 벌어지려고 해요. 근데 이번에는 하나가 아니에요. 전기 자동차, 자율주행 자동차, 공유 자동차, 그리고 이게 무수한 나비 효과를 일으킵니다. 주거 공간도 바뀔 것이고 도시도 바뀔 거고 그 규모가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벌어지고 있는 모빌리티 혁명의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NH투자증권 투자 로그인과 함께하는 투자 읽어드립니다. 저는 미래 역사학자 정지훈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미래에 조금 초점을 많이 맞춰가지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미래의 모빌리티 그리고 미래의 사회, 그 두 가지의 접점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년 전만 하더라도 2030년쯤 되면 전기자동차 시대가 올 거고 내연기관 자동차가 굉장히 적게 팔릴 거야 라고 얘기했다면 믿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산업이라고 하는 것이, 특히 사람들의 버릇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쉽게 바뀌는 게 아니잖아요. 소비 패턴도 그렇게 쉽게 바뀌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게 언제 전기자동차 판매가 언제 가속화가 되기 시작을 했냐 하면은 미세먼지도 많고 지구온난화가 진행되고 뭐 이러다 보니까 그냥 못 팔게 법으로 지정을 하는 나라가 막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가장 첫 번째로 이걸 했던 나라가 노르웨이죠. 노르웨이는 무려 2025년입니다. 2025년. 앞으로 4년 뒤에 내연기관 승용차를 못 사요. 판매 금지야 그냥. 자, 이렇게 되니까 굉장히 빠르게 전기자동차 판매가 늘겠죠. 자, 근데 진짜 큰 변화가 나타날 때에는 큰 나라가 움직여야 돼. 큰 나라. 근데 노르웨이까지만 하더라도 자동차 생산국은 아니죠. 이렇게 확 바꿔친다고 자기네들한테 그렇게 큰 산업적 위기 이런 거 없거든요, 잘. 그런데 영국이 2030년으로 발표를 했어요. 프랑스가 또 발표를 했어요. 2030년이다. 승용차, 소형 밴 이런 데에 내연기관차는 안 된다. 중국은 벌써 2030년 정도부터 상하이나 베이징을 중심으로 내연기관 자동차는 자동차 등록을 못하게 하고 있거든요. 그러던 차에 최근에 35년부터는 전면적으로 판매 중단을 시키겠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중국이. 근데 저는 중국이 이렇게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는 게, 사실 중국이 지금 현재 내연기관 자동차 산업에서 그렇게 메이저가 아니잖아요. 세계 최고 아니잖아요, 쉽게 말해서. 그게 어려운 게요. 이미 한국, 일본, 독일, 심지어는 미국 다 자리 잡고 있는데 중국이 끼어 들어가 가지고 세계 1등? 아, 오래 걸릴 거예요. 쉽지 않거든요. 자, 그런데 전기자동차는 어떻습니까? 배터리가 제일 중요한데 배터리 생산량이 중국이 제일 많죠, 일단. 두 번째, 사실은 다 스타트 라인이 비슷하거든. 그럼 국가 차원에서 뭘 밀겠습니까? 전기차를 밀지.
중국, 이젠 일이 커졌죠. 세계 최대의 소비 및 생산 시장도 이쪽으로 터닝을 하는 거니까. 마지막 남은 데가 어딥니까? 미국입니다. 미국. 미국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미국은 캘리포니아가 제일 먼저 움직였어요. 왜? 캘리포니아가 전기차에 가장 우호적이거든요. 왜? 테슬라 자동차가 캘리포니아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도와주는 게 유리하죠. 그러니까 전기차 보조금도 주고 내연기관 차량 판매 금지시키기 이렇게 간다고요. 이게. 이렇게 하면서 미국도 전면적으로 뛰어들어가는 것들이 많이 늘어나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럼 이제 제일 당황한 나라가 어디? 세계 최고의 자동차 생산국들 내연기관으로. 독일, 한국, 일본. 시대가 바뀔 때는요, 이 시대의 변화의 물결은 절대로 못 막아요. 그런데 보통 이런 우위가 있는 곳들이 늦게 움직이잖아요. 어쩔 수 없이. 너무 바꿔야 될 게 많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이라도 새로운 물결에 빨리 가는 나라는 세계적인 강국의 위치를 어느 정도 유지를 할 수 있을 거고, 그러지 않는 나라는 진짜로 도태될지도 몰라요. 사실 저는 걱정을 되게 많이 했어요. 현대자동차나 기아나 수소자동차는 미는데 전기차와 관련된 것들 너무 안 하는 것 같아가지고, 요즘에는 진짜 빠르게 하더라고요. 그래도 한국은 좀 대응하겠구나 이런 느낌이 좀 들고 있죠. 특히 배터리. 결국에는 자동차는 배터리를 중심으로 움직이는데 배터리와 관련된 세계 최고의 기업들이 한국에 많이 있잖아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 그게 있으니까 새로운 기업이 등장할 가능성도 되게 많고요. 한국에 투자하려고 하는 곳들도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전기차나 이런 쪽으로 전환이 되더라도 상당 부분 잘 대응할 거라고 지금 예측을 하고 있어요. 두 번째로 이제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게 바로 자율주행 자동차 얘기가 많이 나와요. 자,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자율주행 자동차가 판매대에서 사람들이 그걸 다 살 리가 없잖아요. 이게 단계별로 변화가 일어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어떻게 하냐면은요, 새로 도시를 짓는 데가 있어요. 미니 신도시급으로 보통 많이 짓는데 이게 전 세계에 수백 개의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스마트 시티라고 불러요. 스마트 도시. 정보통신 기술을 결합해서 만드는 도시다 이러거든요. 한국에도 스마트 시티로 공식적으로 지정받은 데가 두 군데가 있죠. 세종시가 있고요. 그다음에 부산이 있어요. 이런 곳들의 특징은 그린필드죠. 아무것도 없는데 새로 짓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상상력을 동원해서 다양하게 미래지향적인 형태로 해볼 수가 있겠죠. 가구 수는 그렇게 안 많겠죠. 한 많아야 한 10만, 20만 세대? 일반 차가 못 들어오게 하고, 교통 신호 체계부터 모든 것들이 자율주행을 기반으로 모든 게 다 전기차고, 그래서 그 도시는 엄청 깨끗하고 이런 식으로 아마 설정할 수 있을 거거든요. 한 2025년쯤 되면 성공시킨 도시들이 나와요. 제 생각에 한 90%는 실패할 것 같아요. 잘 안 되는 데가 한 90%일 것 같은데 한 10%만 성공을 해도 몇 개는 성공적인 도시가 나올 거 아니에요? 여기에 솔루션과 제품을 공급한 기업들이 있겠죠.
걔네들이 대박이 날 거예요. <laughs> 어디가 될지는 지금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그렇다고 했을 때 이때 시장 나갈 사람이 저런 첫 번째 단계에서 만들어진 정말 너무너무 멋진 스마트 도시를 봤을 거 아니에요. 그걸 보고 공약 어떻게 할까요? 자, 서울시도 특정 지역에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공약 안 할 것 같습니까? 저는 할 것 같아요. 잘 생각해보면 지금 버스가 일반 자동차 운전하는 것보다 더 빨리 다니죠. 왜죠? 중앙차선이 놓이면서. 그 중앙차선 보통 일이 아니에요. 잘 생각해보세요. 모든 도로의 가운데를 버스만 다닐 수 있게 공사해서 다 인프라 깐 거잖아요. 그걸 정치적인 서포트를 받으면 할 수가 있거든요. 저는 이건 상상이지만 4대문 안에 내연기관 자동차 진입 금지, 바깥에 전부 환승주차장을 해. 예를 들어 그 안쪽부터 어떻게 움직이냐. 일단 기본적으로 지하철이 있고 도로는 그대로 있잖아요. 그 도로에는 전부 친환경적인 전기차 1인승이나 2인승 저속으로 다니는 것들이 그냥 부르면 오게. 아니면 지금 버스 전용 차선 놓듯이 한쪽 끝에다가 자율주행 자동차만 다니는 차선을 놓는 거야. 그러면은 도심지에서 다니기가 좋아지죠? 그러면 대수가 늘거든요. 대수가 늘면서 경제적으로도 보험 체계도 만들어지고 법적인 측면에서도 어떤 문제가 생기는 거에 대한 다양한 판례도 생길 거고, 그러면 정리가 되기 시작할 거예요. 정책도 만들어지고. 자, 그 다음은 라이프가 바뀌어요. IT 기술이 자동차하고 접목이 될 거 아닙니까? 2030년에 자동차의 생활, 이게 어떻게 변할까? 첫 번째 생각나는 제품이요. 가정주부를 생각해 봤어요. 40대 가정주부야. 그러면은 애들이 초등학생인 경우가 많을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엄마가 자동차를 하나 불러야 사도 될 것이고, 이런 경우는 저는 공유 자동차 서비스 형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종의 학교 통학 우버 같은 거를 불렀어. 운전자도 없이 나타나는 거예요. 1, 2인승으로. 집 앞에 딱 섰네. 아들내미가 딸내미가 타요. 가는 동안 엄마 휴대폰에는 어디 지금 가고 있는지 다 보이고 안심하게 딱 가는 거잖아요. 거기에 필요한 자동차는 사실은 저속으로 가도 되고 조금 해도 되고, 대신에 디자인이 좀 예뻐야 되겠죠. 디자인 좀 예쁘고 차체는 가볍게 플라스틱으로 만들고, 그러면서 뭐 1, 2인승이어도 되겠죠. 애 보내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런 제품들도 나올 수 있고요. 두 번째, 이건 제가 꾸는 꿈이기도 한데요. 사실은 요즘에 하도 돌아다니면서 일을 많이 해요. 자율주행 자동차가 나오면 진짜 이동하면서도 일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일하는 공간이 돼야 되니까 조그만 거 되겠습니까? 적어도 지금의 그 대형 세단 정도 사이즈는 돼야 될 것 같고, 필요하면 들어누워서 좀 쉬었다가 영화도 좀 보고 책상 쫙 나와가지고 내 일도 하고 이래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 종류의 자동차를 우리가 설계해서 만든다고 칩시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통항 도와주는 자율주행 전기차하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자동차하고의 크기라든지 용도가 싹 다르죠. 완전히 다른 종류잖아요. 자동차 회사가 같은 회사일까요, 과연?
저는 다를 거라 생각해요. 고객이 너무 다르니까. 라이프 차원에서 보자면 플레이어가 늘 것 같아요. 이런 측면에서 보자면. 그 다음으로 이제 도시로 갑니다. 도시. 도시가 드디어 스마트화 된 거죠. 도시에 IT 기술이 들어왔을 때 변화는 6개의 축으로 보통 설명을 많이 해요. 모빌리티는 그중에 한 개예요. 6분의 1. 나머지는 smart people, smart economy, smart government, 스마트 정부죠. 스마트 환경, 스마트 리빙까지. 피플은 뭐냐? 지금 우리가 만든 스마트 도시가 여기서 사는 사람들한테 역량을 높여줄 수 있는 다양한 걸 제공함으로 인해서 여기 사는 시민들이 딴 도시 시민보다 잘 사는 거야. 그리고 비즈니스를 하거나 일자리를 얻을 기회가 더 높아. 그렇게 되면은 그 도시가 성장할 거 아니에요. 그걸 스마트 피플이라고 부르고요. 현금 없어도 되고 편리하게 지불 결제 가능하고 돌아다닐 수 있다면 굉장히 좋겠죠. 그런 부분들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주는 게 smart economy. Government는 뭐냐면은요, 시민들이 참여를 해서 불편한 거 신고도 금방금방 하고 그 다음날 수정돼 있고 이런 게 된다면은 그 도시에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그죠? 그 다음에 environment, 환경, 미세먼지도 그렇고 되게 중요하잖아요. 물 수질 뭐 다 중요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잘 체크하고 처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인프라가 IT 기술과 함께 됐어. 그러면 얼마나 쾌적해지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집도 마찬가지로 에너지라든지 이런 것들 굉장히 적게 쓰게 만들어주고, 만약에 스마트 임대가 생겼어. 이 스마트 임대는 가구 같은 것도 다 살 필요가 없고 다 최첨단 IT 기술 이런 걸로 되어 있는 곳인데 예약만 하면 몸만 가가지고 호텔처럼 다 쓸 수 있는 임대가 나왔어. 그러면 지금의 임대주택하고는 느낌이 되게 다르잖아요. 그렇게 IT 기술이 접목했을 때 리빙이 달라지겠죠? 그러니까 이런 게 스마트 리빙이에요. 이렇게 IT 기술이 접목이 되면 모빌리티만 바뀌는 게 아니라 도시도 미래지향적인 형태로 크게 바뀔 수 있게 됩니다. 이런 것을 염두에 두고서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변할지 한 번쯤 꼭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미래 그림을 열심히 그린 기업들이 좀 있어요. 첫 번째, 이게 요즘 아마존 얘기입니다. 아마존이라는 기업 딱 생각하시면 아마존이랑 모빌리티랑 뭔 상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아마존이 세계 최고의 모빌리티 기업 중에 하나라고 저는 항상 얘기를 해요. 왜 그럴까요? 모빌리티의 역사, 문명 얘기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였습니까? 화물 엄청 중요하다니까. 화물. 어떻게 물건을 움직이게 할 것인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이와 관련된 하드웨어와 서비스에 있어서 아마존이 최첨단 기술을 진짜 많이 가지고 있어요. 대표적인 게 저기 물류창고에 있는 저 빨간색 거북이처럼 생긴 저게 이제 키바 시스템즈의 로봇인데요. 제가 해주는 게 뭐냐 하면 초거대 물류창고에서 어디에 뭐가 있는지를 파악을 하고 있다가 서로 서로가 부딪히지도 않으면서 저렇게 움직여 가지고요. 일하시는 분들이 어디로 갈 거 어디로 갈 거 꺼내 갖고 넣는 거예요. 전자상거래 뒤에는 이런 모빌리티 기술이 굉장히 크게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그다음에 최근에는 실제로 이제 시애틀에서 돌아다니고 있는 앤데요.
조그만 탱크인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저게 주로 이제 인도로 다니거든요. 저기에 이제 물건을 싣고 가가지고 배송을 하는 거예요. 이제 이런 식으로 무인으로 하는 것들을 테스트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드론 기술도 아마존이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회사 중에 하나로 항상 얘기를 해요. 화물 배송 관련된 쪽의 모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아마존이 굉장히 많은 걸 투자를 해왔고 이런 모빌리티 기업으로서의 위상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영상을 한번 잠깐 짧게 보실 건데요. 소니 하면 옛날엔 텔레비전이나 가전제품, 그다음에 한국 사람들은 워크맨. 야, 이제 워크맨도 잘 모르는 사람도 많겠네요. 전자는 소니 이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저 자동차를 왜 광고했을까요, 저렇게? 요즘에 소니는 반도체 회사로 얘기를 해요. 반도체 매출액이 급격하게 늘었거든요. 무슨 소니가 반도체를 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텐데 최근 들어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반도체 영역이 하나 있어요. 그게 바로 이미지 센서예요. 카메라에 들어가는 거. 카메라도 센서가 있어야 동작하는 거거든요. 디지털 카메라는. 그 센서 시장에서 소니가 1위예요. 아까 전에 자동차 왜 보여줬냐? 앞으로 미래에 자동차에 들어갈 이미지 센서가 양이 엄청 많을 것 같아요. 이번에 테슬라 자동차 같은 경우에도 자율주행한다고 카메라 8대를 달고 있잖아요. 근데 아마 앞으로 뭐 20개, 30개씩 달지도 몰라요. 예, 그렇다고 치면 차 한 대 팔 때마다 이미지 센서 카메라가 얼마나 많이 들어가겠습니까? 그러면 소니의 반도체 매출도 늘겠죠. 그러면 그런 걸 많이 하는 자동차가 많이 나와야 돼요 라고 또 마케팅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런 영상을 만드는 거죠. 자동차 회사 또는 모빌리티 회사로 생각도 안 했던 소니가 자동차를 만드는 것은 아니나 어찌 보면 미래에 IT가 결합된 자동차라는 측면에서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러면 모빌리티 산업과 연관된 투자 기업으로도 볼 수 있겠죠. 이런 게 산업 간 경계가 무너지는 대표적인 사례 중에 하나죠. 그래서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저런 기술력을 가진 기업들을 잘 눈여겨보고 그런 기업들의 포텐셜을 읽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CES, 원래는 Consumer Electronic Show, 이거는 가전제품을 중심으로 해서 나오는 건데 자동차 회사들이 아주 단골로 나옵니다. 2020년, 2021년에 현대자동차하고 GM이 계속해서 큰 발표를 되게 많이 해요. GM 같은 경우에는 아주 구체적인 숫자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엄청난 숫자예요. 잘 보면은 2025년 4년밖에 안 남았잖아요. 4년밖에 안 남았는데 30종의 새로운 전기자동차 모델을 발표한대요. 그리고 27 billion 달러, 뭐 이게 얼마입니까? 30조 원 넘잖아요. 30조 원 투자를 해서 30개의 새로운 라인업을 발표하겠다. 이 이야기는 앞으로 제네럴 모터스는 전기자동차 회사다, 이런 걸 선언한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날아다니는 택시, 에어택시 막 발표했거든요. 아마 이것도 옛날 같았으면 욕 엄청 먹었을 텐데 요즘에는 진짜 될지도 몰라 이런 생각들 하거든요. 농담이 아니고. 그러면서 둘이 서로 짜고 얘기하는 건지 아니면 어쩐지 모르겠는데 <laughs> 2021년 CES에선 드디어 GM도 이걸 비행기라고 해야 될지 에어택시가 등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빌딩 꼭대기층을 중심으로 해서 건축 양식이 변할 수밖에 없어요. 저런 것들이 이착륙이 되게 쉽게 에어터미널이 안 생겨서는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시작을 했어. 그 이야기는 이런 미래가 진짜로 갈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얘기예요. 왜? 한 회사만 우기고 있으면 쟤네가 헛소리 하는가 보다 하고 말 텐데 여러 회사가 얘기를 하면 지원할 수 있는 서비스 회사가 등장할 수가 있고, 그럼 건설사도 예를 들어 우리가 건물 지을 때 주상복합이 아니라 주 터미널 복합 건물을 지을게요 해가지고 위에가 터미널인 거야. 그 주 터미널이 무슨 소리야 했더니 <laughs> 드론이 앉을 수 있어. 그럴 수도 있겠죠. 이제는 더 이상 에어택시나 에어모빌리티 쪽도 이상한 소리다 이렇게 얘기하기에는 진짜 많이 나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현대자동차가 내놓은 어떤 그 타이틀 같은 건데 모빌리티 솔루션 provider라고 얘기를 했어요. Human centered city, 인간이 중심이 된 도시에서 우리가 제공하는 거는 스마트한 모빌리티 솔루션이다. 하드웨어에 더 이상 집착하지 않겠다는 얘기죠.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모빌리티 회사입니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자동차 회사는 제조업이고요. 모빌리티는 사실은 가치잖아요. 움직이면 되는 거잖아요. 그게 어떤 경우에는 서비스일 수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제조품일 수도 있고 이렇죠. 훨씬 광의의 개념이잖아요. 그렇게 가치 중심으로 보고 새로운 걸 제시하겠다는 얘기고, 자동차, 이걸 자동차로 불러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바퀴 달린 공간 같은데 그 안에서는 서비스도 여러 가지를 받을 수 있는 거죠. 어떤 경우에는 라운지나 카페처럼 쓰는 사람도 있겠고 헬스케어 서비스를 받는 모빌리티 클리닉이라고 불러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사례를 좀 들어드리려고 하는 건 아주 따끈따끈하게 8월 20일 날 AI 행사가 테슬라한테서 있었어요. AI Day라는 걸 열면서 기술 자랑을 쭉 한 거예요. 근데 <laughs> 휴머노이드를 발표를 했어요. 사람처럼 생긴, 진짜 디자인 자체가요, 로봇이 아니고
Thank you.
사실 그걸 만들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 확실한 건 로봇과 관련된 기술, AI 관련된 기술을 산업화를 할 가능성이 있다는 건 확실한 거죠. 근데 이게 좀 말이 되는 게요. 자율주행 하려면 개발해야 되는 AI 기술의 종류가 되게 많아요. 센서도 필요하고 하드웨어도 필요하고 서비스도 필요하고 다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전부 지금까지는 자동차 만드는 데 집중했던 거죠. 근데 그 기술이 꼭 자동차 만들려고 만들어진 기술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기술들을 잘 접목을 하면 딴 거를 만들 수도 있겠죠. 딴 거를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준 행사인 거예요. 어떻게 보자면 우리가 AI 기술을 중심으로 한 AI tech 회사고 모빌리티로 시작을 했지만 모빌리티가 다른 산업 영역으로 크게 발전할 수 있다. 그것 자체는 우리가 잘 인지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세상의 변화가 모빌리티의 변화를 이렇게 이끌어내기도 하고요. 모빌리티 기술과 모빌리티 기업의 변화가 세상의 다른 변화를 이끌어 나가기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개가 상호작용하면서 미래가 바뀌어 나갑니다. 이런 전체적인 변화의 틀 안에서 단순히 자동차가 전기 자동차가 됐다. 2차 전지가 많이 팔릴 것 같아. 자율주행 기술이 중요해. 공유 자동차 서비스하는 회사가 어디가 1등이야. 이런 것만 보지 마시고 그거에서 조금 더 나간 상상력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도시와 문명의 미래가 보일 것이고 그런 미래의 새로운 산업을 일으키려고 하는 기업들이 보일 거예요. 그게 스타트업일 수도 있고 중견기업일 수도 있고 대기업일 수도 있겠죠. 그런 것들을 잘 읽고 투자하는 것이 성공할 수 있는 투자의 방법입니다.